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렉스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코스피와 코스닥에 대한 차트 분석과 그 다음에 최근에 올렸던 종목들이 수익 매도가 되는 과정에 대한 차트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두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틀 전에 매수한, 금요일에 매수한 롯데지주와 재매수한 에이치브이엠에 대한 차트 설명과 종목 설명에 대한 부분으로 좀 내용을 들고 와봤습니다. 어, 현재 그 상법 개정이라는 걸 들어보셨을 건데 일 차, 이 차는 마감이 됐고요. 이제 삼 차 상법 개정이라는 걸로 본격적으로 정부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삼 차 상법 개정이 도입을 하게 되면 주필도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 지주사, 보통 그 다음에 은행사, 이런 종목들이 좀 탄력이 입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어, 자사주를 소각한다는 내용으로 상법 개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게 주요 맹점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관련된 지주사들, 그 은행주들이 어, 탄력을 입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왜냐하면은 그 종목들 섹터들이 자사주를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자사주를 많이 갖고 있는데 상법에서 자사주를 소각해라, 이렇게 되게 된다면 자사주 소각을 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시장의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따라서 공급량이 줄어든다는 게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실, 어, 보유하고 있었던 종목들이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낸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그 지주사 중에서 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가 가장 많이 있는 회사를 굳이 꼽아본다면 뭐 롯데지주나 아니면 에스케이 정도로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 롯데지주가 이십칠 퍼센트 정도로 지금 압도적인 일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국정감사에도 증인으로 롯데지주 사장이 증인으로 나올 만큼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거기서 이제 롯데지주 사장이 한마디를 했어요. 어느 일정 시간을 갖고 소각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한다라는 말이 나오면서 넥스트레이드장에서 이만큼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슈팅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한번 다 털고 나간 거죠. 뭐 이런 물량을 한번 잡아먹었을 걸로 예상은 되지만, 예, 뭐 거래량이 많지는 않아서 잡아먹는다는 표현은 좀 아닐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박스로 멈춰져 있는 상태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 이 종목은 저는 좀 단기적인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이 일 차 매수 이후로 바로 슈팅이 이, 삼 일 안에 나오는 것도 있고, 또 밀린다면은 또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까지 해서 늦어도 두 달, 세 달 안에는 저는 수익 매도를 하고 나오는 그런 좀 단기적인 그 주식 플레이를 좋아하는데요. 롯데지주 같은 경우에는 좀 중기적으로 갈 수 있다. 이 정도 생각은 가지고 봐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 강한 힘이 유입이 됐고 이때도 강한 힘이 유입이 되면서 상승이 나왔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날짜를 한번 봐주시면은 삼만 칠천오백, 삼백오십 원까지 상승을 했던 시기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이에요. 이때 상법 개정에 대한 부분이 말이 나오면서 어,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테마, 롯데지주의 자사주 소각에 대한 테마가 붙으면서 어, 이만큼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 흐지부지해졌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 그런 자사주 얘기가 나오면서 흐지부지해지면서 요런 식으로 또 계속 꺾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요런 식으로 나왔다가 또다시 꺾였는데, 어, 삼 차 상법 개정이 할 것이다, 또 내년으로 연기될 것이다, 이런 걸로 인해서 빠졌다가 또 재개할 것이다, 올랐다가 또 안 할 것이다, 빠졌다가 또 최근에는, 어, 내년, 내년까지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십일월 안에 여당에서 끝낼 수 있다는 게 나오면서 또 요런 슈팅도 나왔던 거거든요. 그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올해까지 끝내주면 좋겠지만 올해가 아니라면은 내년까지 끌고 가야 되는 종목들이 이 지주사 종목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스피의 다음 섹터 중에 상승을 계속적으로 이어간다기보다는 테마적으로, 어, 중단기적으로 상승을 어, 견인할 수 있는 테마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주사지 않을까. 은행사, 지주사 정도로, 음, 자사소각 개념이 있는 그 정도 개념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방원, 그 다음에 반도체 이런 거는 세계적인 흐름이잖아요. 어, 세계적인 흐름인데, 어, 지주사의 소각 이런 거 같은 경우 우리나라 한정이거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길게 가야 되는 테마는 아닙니다만, 어, 중기적으로 이렇게 모아 가신다면 결론적으로는 이까지는 상승이 반드시 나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부터 모아가도 짧게 보면 뭐 삼만 삼천 원, 삼만 이천 원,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잖아요. 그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최고가 이 정도 보셔도 되는데, 이걸 일 차트로 한번 살펴보신다면 일 차트가 아니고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주봉으로 보면, 어, 지금 자리가 얼마만큼 하단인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하단 구간에서 강한 힘이 유입이 됐잖아요. 그죠? 어디에도 볼 수 없었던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뭐 십이만 오천이백 원까지는 가겠습니까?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월봉으로 따져봤을 때도 이 정도 구간, 변곡점이 이 정도 구간 보이시죠? 그래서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까지는 갈 것이다. 지금 수익으로부터, 어, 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날 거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좀 꾸준하게 모아갈 예정이에요. 좀 비중을 좀 크게 둔다는 소리죠. 돈을 좀 크게 넣을 예정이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롯데지주는 어, 지금 구간이 괜찮은 구간이다. 그래서 뭐 검은색 선까지도 밀릴 수 있겠지만 이 검은색 선까지 밀려도 사야 되고 지금도 사야 되는 구간이다. 빨간색 선과 검은색 선 구간은 어, 장기 이평선 구간이지 않습니까? 이까지 들어왔을 때는, 어, 매수 타이밍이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고, 뭐 중간중간에 이런 탄력이 나오는 구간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팔고 끝내는 걸로. 왜냐하면 지주사 종목들이 우상향할 흐름은 있어도 좀 지루하게 갈 것이고, 조방원, 반도체, 그 다음에 이차전지처럼 계속적인 뭐 세계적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은 아니다. 그 다음에 롯데지주가 또 실적이 그만큼 받쳐주는 그런 기업의 종목은 아니거든요. 지금은 롯데지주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모아가는 자리가 맞고, 슈팅이 나오거나 큰 자리 목표가가 있다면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 좀 더 더 높게 잡는다면 삼만 칠천 원과 사만 원 사이 정도 잡으시면 되는데, 그 정도 선까지 오면 욕심 부리지 말고 보내주자. 하지만 확실하게 수익을 십 퍼센트 이상은 챙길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또 재매수한 종목이에요. 에이치브이엠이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 지금 여기에서 박스가 있습니다. 박스가 있는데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이런 부분을 반복하실 수가 있는데, 최근에 제가 이만 오천 원 가량에서 매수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만 오천 원 정도 매수를 하고 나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수익 매도가 당연히 됐을 거고요. 이틀 사이에 지금 엄청나게 빠졌죠. 어, 종가가 어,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이 종가가 팔 퍼센트 빠지면서 다시 원래 수준의 자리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사야 된다? 안 사야 된다? 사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다시 사게 된다면 너무 많은 금액을 담지 마시고 한 일 차 매수 정도 진행을 하셔서, 왜냐하면 이 종목도 지금 추세는 이렇게 가고 있지만 추세가 살짝 추세대 안으로 살짝 꺾인 모습이잖아요. 이 추세대 안이 뭐 이렇게 잡아도 추세대가 살짝 꺾인 모습인데, 이 추세대를 보지 말고 어, 여기 요 파란색 선을 보시면 변곡 구간이거든요. 변곡점을 보신다면 변곡 구간에서 지금 여기 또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는 모습 보이실 건데, 만약 여기서 빠지게 되면 더 이상 장기 이평선이 없기 때문에 많이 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란색 선까지 눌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구간으로부터 이십 퍼센트 넘게 빠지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돈을 다 쓴 사람들은 여기서 추가 매수가 안 된 상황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게 되면 손절을 할 수밖에 없거나 손절을 못하는 상황까지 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차 매수 정도 진행을 하시고, 어, 상승이 나온다면 지금처럼 계속 수익을 챙기고 또 빠지고 이걸 반복하시면 되겠고, 그게 안 된다면 이렇게 계속 눌렸을 때 끝까지 기다리셨다가 이 파란색 구간이 온다면 추가 매수를 해서 다시 한번 또 이런 상승을 기다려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간다면, 어, 에이치브이엠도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조건으로 갈 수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한번 주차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일 차트에서 일단 조금 삭제를 하고요. 주봉으로 한번 살펴보신다면 좀 상황이 어떻게 될지 바로 눈에 보이실 겁니다. 요렇게 보신다면 요렇게 봐야 되겠죠. 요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버슈팅이 나온 부분은 좀 제외를 하고, 자, 자, 요렇게 보신다면, 자, 계속적인 우상향 흐름을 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조금 빼, 깨졌어요. 요렇게 지금 조금 깨진 상황인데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좀 더 눌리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봉 차트가 아닌 일봉 차트에서 파란색 선까지 오는 걸 반드시 확인하셔서 추가 매수를 하신 다음 다시 한번 상승을 노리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쉬지도 않고 지금 앞에 코스피와 코스닥 차트 분석에 어, 보유하고 있었던 종목 수익 매도 한 네 종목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고, 또 금요일에 매수한 종목 어, 롯데지주와 에이치브이엠에 대한 종목 설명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삼십오 분 정도를 쉬지 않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 두 개, 영상 두 개를 제가 편집을 하고 영상을 올리게 되면 좀 많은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구독이나 좋아요 구걸을 잘 하진 않는데요. 이제는, 어, 구독자 수가 팔백 명이 넘어가면서 천 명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영 명에서 천 명까지는 힘들더라도 천 명에서 만 명까지 찍는 거는 좀 비교적 쉽다고 들었는데, 어, 올해 목표가 천 명이 목표였습니다만, 어, 제 영상을 많이 봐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